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떡볶이 결선 특집으로 베스트 가성비 맛집 top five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성비 맛집인 만큼 순위는 맛이 아닌 가성비에 집중해서 선정했다는 점 알려드리며 다시 먹고 싶은 떡볶이 top three는 다음 주에 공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공이일 가성비 맛집 top five 같이 보러 가시죠. Go go! 먼저 top five는 서울 용산구 용문시장에 위치한 부산어묵입니다. 이 집은 가격만 봤을 때는 이 정도면 그냥 평범한 거 아니야? 싶은 생각이 드는데 퍼주시는 양을 보면 아니 이 양이 맞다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집입니다. 어떤가요? 정말 푸짐하죠? 맨날 통에 반도 안 되는 음식들만 보다가 이렇게 한 통 가득 채워진 모습을 보니까 왠지 모를 희열감까지 느껴지더라고요. 음식 맛은 딱 기본에 충실한 맛으로 어렸을 때 엄마 따라 시장 가서 먹었던 투박한 결이 느껴지는 맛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떡볶이는 떡과 어묵 종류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했고 어묵 역시 종류만 네다섯 가지 이상으로 마치 모둠 어묵탕을 먹는 마냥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묵에 들어있는 요 밀떡은 이 집의 신스릴러로 떡볶이에서는 맛볼 수 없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떡에 깊게 배인 어묵 육수의 감칠맛과 고소한 밀떡 특유의 맛이 어우러지면서 마치 하얀 떡볶이 혹은 안 매운 떡볶이를 먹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물떡의 특징은 목구멍으로 부드럽게 후루룩 하고 넘어가는 식감이기 때문에 반드시 식감에 집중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top four는 인천 인현동에 위치한 천냥돼지클럽입니다. 이 집은 떡볶이가 단돈 천 원이고 순대 이천오백 원, 튀김 세 개 천 원으로 떡순티 다 먹어도 단돈 오천 원이 안 되는 사천오백 원입니다. 떡볶이는 고추장과 물엿 베이스의 양념으로 찐득 달달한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의 취향을 저격할 것이라 예상하고 튀김은 사장님이 직접 만드시는 수제튀김으로 꾸밈없는 투박한 맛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천오백 원어치 순대는 내장까지 푸짐하게 듬뿍 내주시는데 제가 엊그제 집 앞에서 사 먹었던 오천 원어치 순대랑 다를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가 바로 탕수육인데 이 집에 방문하시면 탕수육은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저는 사실 가격도 워낙 저렴하고 분식집에서 파는 탕수육이라서 싸구려 다진 육으로 만든 냉동 인스턴트 탕수육이 아닐까 하고 예상했는데 이게 웬걸? 돼지고기도 너무 두툼하게 들어있고 반죽도 바삭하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달달한 케첩 베이스의 소스가 옛날 중국집 탕수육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이 탕수육이 중국집 퀄리티까지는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단돈 이천오백 원에 즐길 수 있는 수제 탕수육이라는 자체만으로 정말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니 이 집에 방문하실 분들은 탕수육도 꼭 같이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탑쓰리는 경기도 의정부역 부근에 위치한 허니돈입니다. 이 집은 종합분식을 판매하는 분식점이지만 메뉴판을 보시면 메뉴 구성이 약간 특이한 편인데요. 전 메뉴가 탕수육, 떡볶이, 비빔국수, 멸치국수, 만두튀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장면이 전 메뉴를 모두 다 주문한 칠천 원어치의 상인데 절대 천 원짜리, 천오백 원짜리 음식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구성과 양으로 국수에 올라간 고명 하나까지도 구색을 갖춰서 정갈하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집 역시 시그니처 메뉴는 탕수육인데 탕수육은 좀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 우리의 아이덴티티 떡볶이부터 보여드리자면 사선 모양의 밀떡, 어묵, 대파로 구성되어 있고 양은 동네 분식점 삼천 원짜리 떡볶이와 비슷한 정도입니다. 사실 저는 이 집이 종합분식점이라서 떡볶이 맛이 약간 김밥 천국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하고 예상했는데 그보다는 프랜차이즈 떡볶이와 결이 더 비슷해서 누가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호불호 없는 정형화된 맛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 더 만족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떡볶이에는 이 만두튀김을 무조건 같이 드셔야 하는데요. 이 큼직한 만두튀김은 세 개에 천 원으로 만두피가 정말 바삭하고 고소해서 떡볶이와 궁합이 정말 찰떡입니다. 그리고 멸치국수, 비빔국수 역시도 이게 진짜 천 원이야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맛에서 정성이 느껴지고 자극적인 조미료 육수 맛이 아닌 진짜 멸치를 우려낸 육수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무겁지 않은 깔끔한 맛이 정말 군더더기 없는 맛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메인 메뉴인 이천 원짜리 탕수육을 드셔보시면 동네 중국집에서 파는 이만 원짜리 탕수육 드실 때마다 이 집이 생각나실 거라 확신합니다. 단돈 이천 원짜리 탕수육에서 느껴지는 쫄깃한 찹쌀 식감과 두툼하게 들어있는 고기는 뻑뻑하거나 질긴 느낌이 일도 없고 누린내나 잡내도 일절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희 동네 중국집 탕수육보다도 더 맛있었습니다. 물론 고급 중식당 퀄리티까지는 아니지만 동네 중국집 뺨치는 맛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집 탕수육이 맛있는 이유가 대량으로 튀겨놓은 고기에 소스만 부어서 내주시는 게 아니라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그때그때 반죽을 입혀서 바로바로 튀겨서 내주시더라고요. 덕분에 시간은 더 소요되지만 역시 맛있는 집은 이유가 있구나 라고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리자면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이공이일 가성비 떡볶이 맛집 탑 파이브가 맞습니다. 지금 약간 주제가 벗어난 듯한데 이 집은 정말 전 메뉴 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아서 하나하나 다 소개해드리느라 주제가 약간 벗어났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탑투는 의정부 가능동에 위치한 개미분식입니다. 이 집은 가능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는 찐 학교 앞 분식집으로 십여 년 전 그때 그 시절의 분위기와 컵떡볶이, 피카츄꼬치 등의 메뉴 가격까지 그대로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파세요?
일 인분에 천 원.
일 인분에 천 원이요?
예, 먹고 뭐 더 먹고 싶을 땐 오백 원어치 추가해도 되고.
어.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이 시켜 남기면 또 아깝잖아.
이- 혹시 그러면 튀김들은 어떻게 팔아요?
두 개 오백 원.
아, 얘네가 두 개 오백 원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개 천 원이 되죠.
다른 것들은? 아, 얘가?
그리고 요거, 요거 오백 원, 요거 이백 원.
네. 이백 원이요? 어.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백 원.
아.
요것도 오백 원, 요것도 오백 원.
아, 네네, 알겠습니다.
떡볶이 일 인분을 주문하니 판에서 은은하게 끓여지고 있는 떡볶이를 움푹한 그릇에 한가득 퍼내주시는데 정말 천 원어치의 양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푸짐하더라고요. 솔직히 이 정도 양이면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천 원어치보다 더 많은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어요. 그리고 맛은 딱 학교 앞 떡볶이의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고추장 베이스의 달달한 양념으로 매운맛은 전혀 없고 단맛이 매우 강해서 아이들의 취향을 저격할 맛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또한 맛이 무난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저는 이 떡볶이를 누구나 가볍게 찾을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라고 표현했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은 연세가 지긋하신 사장님 혼자서 운영을 하시는데 아이들을 향한 사장님의 따스한 말씀과 행동들이 정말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그때 그 시절에 따뜻하고 정겨운 맛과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 가성비 떡볶이 맛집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서울 중랑구 사가정역 근처에 위치한 선화 분식입니다. 사실 이 집은 가성비 맛집이라는 표현도 죄송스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장님께서 마음으로 운영하시는 집인데요. 우선 대략적인 메뉴와 가격부터 소개해드리자면 떡볶이 일 인분에 이천오백 원, 순대 일 인분에 삼천 원, 튀김 세 개 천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메뉴와 가격만 들으면 뭐 가성비 일 위까지는 아니고 약간 저렴한 정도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식 양을 보시면 일 인분이 일반 분식집의 일 인분 양이 아닙니다. 거의 삼 인분은 좋게 넘어 보이는 이 떡볶이가 이천오백 원어치 일 인분 양이고 튀김 세 개 천 원어치를 시키면 이렇게 떡볶이에 묻혀서 내주시는데 일반 분식집의 떡볶이 일 인분 되는 양을 그냥 같이 막 퍼주십니다. 심지어 이 튀김들은 전부 다 사장님께서 매일 직접 만드시는 수제튀김이고 순대도 이렇게 한 그릇 넘치게 담아서 내주십니다. 또 이쯤 되면 너가 촬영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이 집을 방문하게 된 이유가 천 원어치만 사도 이만한 양을 주신다는 구독자분의 제보 덕분이었어요. 또 방문하시는 다른 단골 손님들도 사장님께서 늘 이렇게 주신다고 백 번 인정하시더라고요. 음식 맛들은 딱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투박한 맛이 특징이라서 요즘은 잘 찾아볼 수 없는 옛날 추억의 분식집이 떠오르는 맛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말씀하시길 이천육 년부터 십오 년 동안 장사하시면서 가격을 올린 메뉴라고는 컵볶이 오백 원에서 육백 원으로 핫도그 오백 원에서 팔백 원으로 단 두 메뉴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남는 건 없어도 그냥 좋아서 장사하신다는 사장님의 말씀에서 진심이 느껴져서 정말 따뜻했고 이렇게 정성 가득한 음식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진짜라는 건 영상이 올라간 이후 근처 거주하시는 분들, 십 년 넘은 단골분들, 영상 보고 방문하신 분들 등등 많은 분들의 간증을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진심 어린 응원과 후기에서 느껴지는 사장님의 마음이 저에게도 전달되어 따뜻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떡볶이 결산 특집 베스트 가성비 맛집 top five를 보여드렸고요. 각 가게의 자세한 리뷰 내용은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필요한 정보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주에는 다시 가고 싶은 떡볶이 맛집 top three로 돌아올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